옥씨부인전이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다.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십이월 이십구일 방송된 JTBC 토일 드라마 옥씨부인전 팔 회는 전국 유료 방송 가구 기준 시청률 구 점 사오칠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는 칠 회 시청률 팔 점 영칠칠 퍼센트에 비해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상승한 수치이다. 특히 지난 육 회가 기록한 기존 자체 최고 시청률 구 점 일이사 퍼센트도 넘어선 기록이다. 전익령이 복수를 품고 돌아오며 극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다. 제이티비씨의 토일 드라마 옥씨부인전에서 전익령이 연기하는 송씨부인은 백별감의 아내이자 백도강 김선빈 분의 어머니로 무자비하고 잔혹한 성격을 가진 인물이다. 그녀는 아들이 사랑했던 노비 백이윤서아 분의 죽음과 관련된 사건 후 태영 임지연 분의 집요한 추적과 도강의 거짓 자백으로 가문이 붕괴되는 위기에 처하게 된다. 전익령은 송씨 부인의 감정 변화를 극적으로 표현하며 많은 시청자들의 찬사를 받았다. 최근 방송된 옥씨부인전의 칠, 팔 회에서는 송씨 부인이 청수현에 다시 등장하면서 이야기의 전개에 궁금증을 더했다. 홍씨 부인 정수영분 앞에 돌연 나타난 송씨 부인은 백별감과 도강이 모두 세상을 떠났다는 비보를 전했다. 그녀는 태영에 대한 복수를 자신의 유일한 목적이라고 밝히며 복수만 돕는다면 태영의 열녀문을 받아주겠다고 말했다. 송씨 부인의 얼굴에 드리운 증오는 긴장감을 더했다. 송씨 부인이 미령연우 분의 어머니임이 드러나면서 이야기는 또 다른 국면으로 접어든다. 성도 겸 김재현 분과 혼례를 앞둔 미령에게 송씨 부인은 그만큼 미령만이 가문의 희망이라고 하며 태영을 결코 믿지 말라고 경고했다. 또한 송씨 부인은 태영을 질투에 가득 찬 동서로 몰아넣거나 도겸이 성윤겸 추영우 분을 추적하도록 하는 등 복수를 위한 다양한 음모를 준비해 나갔다. 하지만 미령이 백이 사건의 전모를 알게 되면서 상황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게 된다. 송씨 부인은 도강이 태영 때문에 억울하게 살인 누명을 썼다고 주장했지만 미령은 이를 믿지 않다가 결국 사실을 알게 되며 태영이 자신들의 집안을 망쳤다고 분노를 터뜨렸다. 송씨 부인은 백이처럼 복수하겠다고 다짐하며 미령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마침내 미령이 음모를 고백하고 태영이 상황을 파악하면서 송씨 부인의 복수 계획은 틀어지게 된다. 송씨 부인은 태영과 마주하게 되며 아들의 죽음이 백이 때문이라고 주장하던 그녀는 복수 계획을 미령에게 덮어씌워 상황을 악화시켰다. 태영이 미령을 위해 복수를 멈추자고 말하자 송씨 부인은 냉혹하게 그에게 남은 삶을 내가 찢어 죽이는 데 쓸 것이라고 답하며 차가운 눈빛을 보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복수에 불타는 송씨 부인의 모습을 전익령이 강렬하고 섬뜩하게 그려내며 다시 한번 그녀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전익령은 송씨 부인의 복수심을 불타는 눈빛과 말투로 훌륭히 표현하며 그 연기에서 흘러나오는 살벌함이 화면 너머로 전달되었다. 특히 송씨 부인은 아들의 감정을 외면하고 딸을 복수의 도구로 삼는 왜곡된 모성애를 지닌 인물로 그려졌다. 전익령은 이 복잡한 감정을 뛰어난 연기력으로 섬뜩할 정도로 완벽하게 표현하며 예측할 수 없는 전개를 더욱 극대화시키는 데 성공했다.